안녕하세요. 평신도 사역자 미스원사이겠습니다. 예, 당신이 괜찮으면 나 괜찮다. 이 단어를 쭉 이렇게 사용하다 보니까 좋은 간증거리가 하나 생겼습니다. 아내가 저에게 어떤 신뢰가 쌓이다 보니까 당신이 우리 가정의 제사장이고 가장이기 때문에 당신의 기도를 받고 하루를 출발하고 싶습니다. 기도해 주세요 하면서 기도 요청이 들어옵니다. 당신이 괜찮으면 나는 괜찮다. 이 단어는 결국은 가정을 하나가 되게 하고 질서를 바로잡는 그 단계까지 진입한 것을 저는 경험하고 있습니다. 아내는 과거에 네가 기도해 봤자 뭔 소용이 있냐, 아니면 너는 너고 나는 나야 하면서 각자가 지냈던 그 상황들을 이제는 아니야, 당신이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제가 오늘 이런 일을 해요. 누구를 만나요. 어떤 사역이 있어요. 라고 자기를 오픈합니다. 그리고 남편은 그 아내를 축복합니다. 이렇게 하나가 된 그 깊은 단계의 언어, 그 출발점은 당신이 괜찮으면 나는 괜찮다. 이 언어를 자주 사용하면 결국은 가정에 질서가 생기고 아내는 남편에게 기도를 요청하고 도와주세요, 기도해 주세요, 축복해 주세요. 그 단계까지 진입하면 좋겠습니다. 제가 경험하고 있는 지금 현실을 나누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천국 한복판에 도착하는 그날까지 성령 안에서, 말씀 안에서, 예수 안에서 새 날에는 새 언어로.